그러면 우리 이제 동호인들이 느끼기에는 반, 코, 반코트라고 쳤었을 때 반코트의 단식 사이드라인 쪽만 보고서 공략을 해라.
예. 예. 예, 예.
코치님, 랠리에서 질문이 또 왔는데 하나 또 뽑아주셔야 될 것 같아요.
응. 응, 또 왔어? 어떤 스매시 코스가 가장 좋을까요?
코치님, 이번 질문은 어떤 스매시 코스가 가장 좋을까요? 라는 질문이었는데요.
네네.
혹시 오늘 설명해 주실 코스 중에 이제 좋은 코스 먼저 알려주시겠어요?
스매시 코스로 좋은 코스는 첫 번째로는 단식 사이드 라인 코스가 좋고요. 두 번째로는 수비수들 가운데가 좋습니다. 왜냐하면은 어, 그 공략을 했었을 때 어, 서로 미룰 수도 있고 겹칠 수도 있기 때문에 그쪽으로 공략을 하는 게 좋은 코스입니다.
그럼 사이드라인은 겹치지 않는데 왜 사이드라인 쪽으로 공격을 하는 게 더 좋을까요?
예. 어, 복식 라인 쪽으로 보게 되면은 그 실수에 대한 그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단식 라인 쪽으로 보고 코스를 정해놓고 때리는 게 좋습니다.
그러면 반대로 스매시를 쳤을 때 안 좋은 코스도 있을까요?
예. 대각 코스가 안 좋습니다.
왜 안 좋은가요?
대각으로 쳤었을 때 바로 직선으로 역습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추천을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
역습을 당한다는 게 구체적으로.
예. 어, 잠시만요. <laughs> 보통 직선으로 공, 그 공략을 많이 하게 되면 앞사람도 잡기가 좀 편하거든요. 근데 내가 대각으로 쳤었을 때 대각으로 공격을 하게 되면은 앞사람이 좀 잡기가 어려운 부분도 있고, 그리고 볼이 역습을 당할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어서 별로 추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.
코치님, 그 수비수 입장에서 정면으로 오는 볼이 받기가 쉽잖아요, 사실.
네. 예. 예. 예.
근데 사이드로 빠지는 볼이 볼 스피드가 조금 느리더라도 이쪽이 받기가 힘들어, 아니면 더 빨리 오는 몸쪽으로 오는 볼이 받기가 힘들어요?
예. 아무래도 사이드 쪽이 더 받기가 어렵죠.
그러면은 조금 내가 공격수 입장에서는 파워를 조금 포기를 하더라도 코스를 보고 공략을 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거예요.
예. 예. 그렇죠.
그게 만약에 그렇, 그렇다 할지라도 대각 쪽으로 완전히 빠지는 거는 안 된다라고 말씀.
예, 예. 되도록이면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
그러면 우리 이제 동호인들이 느끼기에는 반, 코, 반코트라고 쳤었을 때 반코트의 단식 사이드라인 쪽만 보고서 공략을 해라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네요.
예. 예. 예, 예. 예, 예.
예.
우선 코치님 기준 오른쪽부터 라, 단식 라인 쪽에 붙여서 때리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. 그럼 이번에는 반대쪽 라인 쪽으로, 그러니까 코치님이 라운드로 때리실 때 라인 붙여서 때리는 거 한번 같이 보여주세요.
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
지난 영상이 궁금하시다면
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.
주세요.
인삼공사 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 <laughs>